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사자샘 왕수아입니다. 지금부터 194일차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3335번 김형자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기타를 고르라고 합니다. 1번은 색소폰이고요. 2번은 바이올린, 3번은 드럼, 4번이 기타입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3336번 신예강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을 보니 흰색 티셔츠가 한 벌 있습니다. 옷은 벌로 세지요. 정답은 1번입니다. 3337번 김응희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을 보니 건물 뒤에 넓은 땅에 꽃들이 가득 피어 있습니다. 집의 앞뒤에 닦아놓은 평평한 땅을 마당이라고 하지요. 마당에 꽃이 피어 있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3338번 송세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청소를 하기 위해 버릴 물건과 땡땡할 물건을 구분해 놓았습니다. 버리다의 반대말을 찾아야 하겠네요. 물건을 간직하여 관리하는 것을 보관이라고 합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3339번 한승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과장님의 소개로 회사 내 볼링 모임에 땡땡 하였습니다. 어떤 단체나 집단에 들어가서 그곳의 회원이나 일원이 되는 것을 가입하다 라고 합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3340번 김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요즘은 쓰레기 때문에 환경오염이 심각합니다. 일회용 물품 사용을 땡땡 합시다. 일회용 물품을 사용하지 말자 또는 최대한 쓰지 않도록 노력하자라는 내용이지요. 어떤 행동을 억제하거나 정도를 낮추는 것을 자제하다라고 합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3341번 서하늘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실례합니다. 땡땡땡땡땡. 네, 사용하셔도 됩니다. 사용해도 된다는 대답을 보니 무엇을 사용해도 되느냐, 써도 되냐고 물어보았겠죠. 실례합니다. 전화 좀 써도 될까요? 네, 사용하셔도 됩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3342번 임정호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일하다 다치거나 병이 생겨 치료가 필요한 경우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병원비와 휴업급여를 지급해 주는데 이것을 땡땡 처리라 합니다. 산업 과정에서 발생하는 사고로 인해 사람이 겪는 피해나 재산의 피해를 입는 것을 산재라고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보험을 들어 놓았다가 사고 후에 보상해 주는 것을 산재 처리라고 하지요. 정답은 4번입니다. 3343번 왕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창고 문이 잠겼어요. 이 열쇠로 땡땡 보세요. 잠기다, 잠그다와 반대되는 표현은 열리다, 열다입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3344번 김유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위험물을 싣고 있는 차량은 이곳을 지나갈 수 없습니다를 뜻하는 표지는 어느 것입니까?
1번은 정지 표지판입니다. 잠시 차를 세우라는 뜻이죠. 2번은 위험물 적재 차량 통행 금지 표지판입니다. 위험한 물건을 싣고 있는 자동차는 지나갈 수 없다는 뜻이죠. 3번은 주정차 금지 표지판입니다. 주차나 정차, 즉 차를 세우는 것을 금지한다는 뜻입니다. 4번은 양보 표지판입니다. 지나가는 다른 차량을 먼저 보낸 후에 차선을 변경하라는 뜻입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3345번 정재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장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사진을 보니 방 안에 테이블이 많이 놓여 있고 테이블 앞에 사람들이 앉아 있습니다. 천장 아래에 맛과 정성으로 모시겠습니다 라는 글이 붙어 있는 것을 보니 음식을 파는 식당인 것을 알 수가 있죠. 정답은 1번입니다. 3346번 오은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내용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보기와 내용을 함께 볼까요? 1번 초등학교 근처가 아니라 고등학교 주변에 있지요. 틀린 답입니다. 2번 매월 20만 원이 아니라 월세 25만 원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이것도 틀린 답입니다. 3번 버스 정류장은 내용에 나와 있지 않네요. 지하철에서 5분 거리라는 내용은 있지만 버스 정류장에 대한 내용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틀린 답이죠. 4번 한 달에 25만 원을 내면 살 수 있습니다. 맞는 말이죠. 정답은 4번입니다. 3347번 정숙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바람이 불어 추운 날에는 옷깃을 땡땡땡땡땡.
추울 때는 옷의 단추를 꼭 잠그거나 목덜미 부분에 옷깃을 합쳐서 옷 속으로 바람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지요. 이런 동작을 가리켜 여미다 라고 합니다. 바람이 불어 추운 날에는 옷깃을 여미게 됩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3348번 엄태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꽃, 잔디, 이파리, 나무는 모두 식물과 관련된 말이지요. 정답은 1번입니다. 3349번 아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와 비슷한 말은 무엇입니까? 처벌이 느슨하다. 느슨하다는 팽팽하거나 단단하지 않고 헐렁헐렁하거나 헐겁다 혹은 탁 풀려서 긴장이 없다는 뜻입니다. 처벌이 느슨하다는 것은 벌을 주는 강도가, 세기가 강하지 않고 약하다는 뜻이지요. 반대되는 뜻을 찾으려면 엄격하다가 답이겠지만 여기서는 비슷한 뜻을 찾아야 하므로 약하다가 답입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3350번 안은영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너무 오래 땡땡땡땡 발이 붓고 물집이 생겼습니다. 너무 오래 걸었습니다가 원인이고요. 발이 붓고 물집이 생긴 것이 결과이지요. 앞에 겪었던 일이 뒤에 나오는 일의 원인이나 조건이 될 때는 무엇 무엇 더니라는 연결어를 사용합니다. 너무 오래 걸었더니 발이 붓고 물집이 생겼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문제를 풀어보셨나요? 비슷한 말, 반대되는 말을 헷갈리지 않도록 사전에서 단어를 찾아서 꼭 복습하세요. 내일 195일차 문제풀이에서 다시 만나요.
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